네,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이 년 십이월 오일 마감 시간 안내드리겠습니다. 네, 증시는 오늘 전체적으로는 좀 소폭 하락 마감했습니다. 거의 그렇죠? 이제 아직 이십팔 분이니까 완전히 끝난 건 아니고요. 예상 체결가가 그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삼 일 연속 어, 하락을 보이고 있네요. 우리나라 실물 경제는 좀 힘든 상황이죠. 내년 이천이십삼 년 경제 성장률도 둔화되고 있고요. 예, 그 다음에 뭐 각종 어, 사회적 이슈들이 전체적으로 어, 좋진 않은 것 같습니다. 음, 어쨌든 어, 중국 시장이 그래도 조금 어, 이번에 이제 코로나 방역 정책을 조금 완화하면서 우리나라 관련 기업들이 조금 어, 지금 뭐 화장품, 뭐 그리고 여행, 그리고 면세점 관련주들이 좀 반등이 나오긴 했습니다. 그 외에는 조금 많이 힘들었네요, 오늘. 그렇죠? 예. 전반적으로 조금 좋지 않았습니다. 바이오주도 그동안 좀 조정을 많이 받았던 터라 좀 반등이 나왔고요. 기술주들도 조금. 예. 지금 자동차, 전자, 일단 제조업체들이 약간 휘청하는 모습을 봤을 때 어, 조금 힘든 상황이 이어지는 게 맞구나라는 생각이 좀 드는 것 같습니다. 지금 보시다시피 어, 각국 중앙은행들도 내년 경기 후퇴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있고요. 네, 아무래도 금리가 높으니까 어쩔 수 없는 현상인 것 같습니다. 네. 어, 물가가 너무 올라갔고 주식시장, 투자시장이 다 내려앉아 있는 상태고, 높은 조달금리에 그 다음에 이제 이자에 대한 부담감, 뭐 흑자 도산, 어, 안 좋은 얘기들이 계속 연이어서 나오는 과정에서도 주식시장은 그에 비해서 어, 우리가 어, 예상했던 그런 문제점들 대비해서 주식시장이 이미 선제적으로 조정을 이제 받았던 터라 기술적 반등이 나오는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이 부분이 이제 앞으로 어떻게 될지 어, 어, 고민이 큰 편입니다. 내년에 과연 증시가 살아날 것인지, 아니면 다시 어, 저점을 붕괴시키고 이천 포인트가 또 붕괴되는 것은 아닌지, 우리나라 실물 경제가 상당히 힘들어지는 것은 아닌지, 부동산 시장이 뒤집어지는 게 아닌지, 어, 이런 걱정을 좀 하고 있습니다. 어, 해외 시장, 홍콩 시장 같은 경우는 이제 좀 많이 회복을 된, 했네요. 육천육백, 어, 오천까지 내려앉았다가, 그렇죠. 예. 이런 걸 봤을 때는 어떤, 어, 글로벌 금융시장, 홍콩 시장만의 어떤 문제가 좀 회복됐던, 어, 되어가고 있는 그런, 어, 모습이긴 한데, 어, 실물 경제 때문에 무너진 것도 아니고 실물 경제 때문에 회복된 것도 아닌 것 같습니다. 이쪽은 코로나 방역 정책과 공산당 정부의 어떤 어, 시진핑 연임 뭐 이런, 어, 개별 사회의 어떤 이슈였다고 봐야 되거든요. <coughs> 죄송합니다. 네, 그런 것들 감안했을 때 홍콩이 좀 올라왔고, 우리 시장도 이제 조금, 음, 회복을 하는 국면에서 추가적으로 회복을 못하고 있는, 어, 그런 상태라고 좀 보는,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천백에서 이천오백 여기서 치고 나가지는 못하고 있는 거거든요. 어, 뭐 삼성전자라든지 현대차라든지 굴지 원투펀치가, 어, 뭔가 이제 환율이 천이백구십 원대로 좀 진정되면서 이제 수출주에 대한 어떤 환율 효과도 좀 줄어들고 뭐 이런 것들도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예, 전반적으로 어, 내년에 대한 어떤 전망치, 어, 기업의 이익 전망치가 다소 둔탁하게 나오고 있다. 뭐 이렇게 좀 봐야 되겠죠. 어, 지금 오늘도, 어, 오전에 이제 좀 체크한 게, 어, 시업 기업들, 대한민국 십 대 대기업들의 실적 전망치가 영업이익이 올해보다 약 십칠조 정도, 십칠조 정도 감소한다. 삼성이 이십일 퍼센트, 그렇죠. 에스케이가 사십육 퍼센트, 지에스 칠십칠 퍼센트. 그러니까 주로 서-, 수출주들인 것 같습니다. 근데 롯데가 백십삼 퍼센트가 증가하는데, 이건 아무래도, 어, 이제 엔데믹으로 가면서 롯데가 펼치고 있는 사업들이 전체적으로 식음료 사업들이라든지 뭐 엔터 사업이라든지 그다음에 뭐 면세점 사업이라든지 백화점, 호텔 대부분 괜찮거든요. 근데 딱 하나가 좀 문제가 되는 게 롯데건설 이쪽이 문제인 거죠. 이게 부동산 프로젝트 파이낸싱과 연계되어서 그것만 아니면 저는 지금 롯데 쇼핑을 사고 싶습니다, 솔직히. 근데 신세계도 좀 괜찮죠. 신세계랑 롯데 이 두 개 중, 그래서 제가 저번에도 신세계 얘기를 좀 몇 차례 드렸던 적이 있는데, 저도 계속 신세계를 어, 바라보고 있는데 오늘 이제 반등이 좀 강하게 나왔습니다. 아, 좀 많이 아쉽죠. 예. 저도 이십만 원이 딱 깨지면, 어, 그때부터는 이제 초집중해서 관심을 가져야 되겠다라고 생각했는데 이십만 원 깨지지 않고 이십만 원 지지하다가 그냥 호로록 올라가 버렸습니다. 아, 이거 많이 좀 아쉽죠. 저는 이제 신세계를 워낙 좋아하고 이 종목을 오랜 기간 전업 투자 시절 투자도 했었고 좋은 수익도 냈기 때문에 이 아이의 어떤 특징을 좀 압니다. 지금도 이 아이가 이렇게 흔들리고 오늘 반등 나오는 것도 하, 그럴, 그럴 수 있죠. 예, 여기서 또 올라올 때는 이 저 같은 이제 저같이 신세계를 좋아하는 그룹이 있습니다. 그쪽에서 이제 땡기는 거죠. 그러니까 펀드도 이제 좀 약간 공격적인 투자 성향의 펀드 매니저가 있으면 되게 보수적인 가치 투자 펀드도 있습니다. 그러면 공격적인 투자 성향 펀드에서 보유 비중을 줄이고, 오늘 같은 날은 이제 <clears throat> 보수적인 투자자들, 가치 투자자 펀드들이 오늘 좀 사거든요. 왜? 저처럼 계속 기다리다가 어? 안 떨어지네, 안 떨어지네, 안 떨어지네 하다가 오늘 올라가니까 어쩔 수 없이 따라 사는 거죠. 포트는 비중은 채워야 되고 중국 쪽 풀린다니까 앞으로 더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러면 기술적으로 매매하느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런 것들을, 그리고 또 거래량이 많은 것도 아니고요. 예. 사고 팔기도 쉽지도 않고, 뭐 시가총액 이조 개봤자 뭐 펀드에서 담을 수 있는 게 양이 얼마 안 되거든요.
엘지생활건강, 뭐 대한항공, 아모레퍼시픽, 지금 쭉 중국 관련주들이 어, 기술적 반등을 했습니다. 야, 이런 것들은 저도 관심이 높은데 이 증시 어떤 글로벌 경제 상황이라든지 흐름이 다 안 좋다 보니까 쉽사리 덤비기가 힘든 거죠. 예. 내수주들, 뭐 면세점 다 한 달 동안 굉장히 가파른 상승을 보였습니다. 예. 항공주들. 예, 대신에 이제 뭐 어떤 기술주들, 뭐 자동차, 뭐 제조업체들, 뭐 삼성전자 이런 아이들이 조금 주춤하고 있는 상태인 거죠. 지금 보시면. 그렇죠. 현대차도 주춤. 그렇습니다. 이제 요렇게 시장이 좀 흘러가고 있는 과정이다라고 보고 있고, 어, 경기 방어주들이 좀 버티고 있는 그런 흐름인 것 같습니다. 여기서 이제 앞으로 어떻게 이제 대응을 해야 돼. 이마트 뭐 이런 아이들. 예. 계속 저도 체크 체크, 뭐 씨제이 저번에도 얘기 드렸지만 씨제이도 계속 체크 체크. 네, 한화그룹주 계속 체크 체크 체크만 하고 있는데, 음, 뭔가 이제 시장이 어떤 변화가 생기면 그때는 이제 투자를 해야 되는데, 여전히 금리가 높고 여전히 실물 경제에 대한 부담감이 있고 여전히 어떤 확신이 없는 상태다 보니까 일단 계속 현금 비중을 어, 유지하면서 어, 안전하게 리스크 관리에 집중을 하고 있습니다. 예. 네, 그게 솔직한 어떤 저의 투자 view고요. 어, 거기서 이제 뭔가 새로운 돌파구가 어, 나온다면 이제 경기 침체로 인해서 금리가 상승되는 게 어느 정도 진정이 되고 금리가 인하되기 시작했다. 그런 소식이 들려오면 그때 바로 주식을 투자해야 되냐? 그건 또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좀 당분간은 주식 투자하기가 좀 많이 힘들 것 같습니다. 예, 저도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그러면 이제 본격적인 경기 침체 나오면 기업 실적이 쇼크가 나올 수 있거든요. 그러면 십이월까지 안 좋았는데 이제 일, 이, 삼도 더 안 좋아질 거다라고 이제 전망을 해버리면, 그러면 이제 금리도 내려가고 물가도 내려가고 주식시장도 내려가는. 어, 야, 주식시장이 지금까지 내려갔잖아. 왜 또 내려가? 그거는 이제 사람들이 놀라서 내려가는 거죠. 무서워서 내려가는 거죠. 네. 뭐 기업들이 뭐 파산을 한다든지, 부동산 뭐 사고가 난다든지, 뭐 채권 시장이 뭐 패닉이, 금융 뭐 신용경색이 나온다든지 이런 현상을 보면 뭔지 모르는 상태에서 그냥 기관 투자자나 펀드 매니저들도 어 위험한데? 라고 생각하고 그냥 같이 던져버리는 그런 기이한 현상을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 현상이 아직까지는 안 나오고 있어요. 근데 십일월, 십이월 조용했습니다. 저는 이제 그게 좀 부담스러워서 지금은 단기적으로 매매하는 것도 부담스럽고, 그렇다고 뭐 스윙 매매도 부담스럽고, 그러다 보니 이제 이 그 화장품 관련주들에 대해서도 어 쉽게 접근을 못했는데, 가치 대비는 뭐 주가가 워낙 많이 빠졌다는 거는 인식은 했으나, 어 얘네들은 어차피 뭐 기관 투자자들은 자기 돈이 아니니 뭐 펀드 자금으로 이제 투자를 하는 거니 뭐 베팅을 할 수 있는데, 저는 뭐 제 지인들, 뭐 제 주변 사람들, 뭐 이렇게 개인적으로 자문해 드리는 분들은 소중한 자신의 어떤 생명과 같은, 생명줄과 같은 돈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 소중한 돈을 베팅을 할 수는 없습니다. 저도. 예. 그렇기 때문에 제가 뭐, 어, 함부로 이렇게 판단할 수 없고요. 앞으로도 어, 신중하게 결정할 수밖에 없고, 여러분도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저의 방송을 보시는 분들도 개인 한 분 한 분이 다 소중한 자금이기 때문에 그 소중한 자금을 어, 무리, 무모하게 베팅을 한다면 굉장히 위험해질 수도 있겠죠. 그래서 전체적으로는 굉장히 안정적인 어떤 코멘트 위주로 계속 얘기해 드리고 있습니다. 아니면 수익을 못 날지언정 그냥 현금을 가지고 있는 것만 하더라도, 내 돈을 지키는 것만 하더라도 저는 성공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이제 그 교세라 창업자, 네, 예, 어떤 책을 좀 어떻게 살아야 되는가라는 책을 좀 읽고 있습니다. 예, 과거에 이제 교세라를 창업했던, 어, 창업자의 어떤 책을 읽었는데, 어, 내용이 똑같은데? 라고 생각했는데, 어, 똑같은 분이 썼더라고요. 이나모리 가지오. 예. 그래서 저, 전 교세라 창업자의 어떤, 어, 이름은 잘 기억이 안 나는데, 하여튼 교세라에 대한 거는, 어, 확실히 알고 있죠. 세라믹, 우리 알죠. 세라믹이라는 걸 만들었던, 어, 신소재. 일본 교세라면 지금도 나올 수도 있습니다. 교세라. 어, 시가총액 상위 주식은 아닌 것 같네요. 그렇죠? 해외 차트. 그래서 이제 손정의의 어떤, 어, 소프트뱅크와 그 다음에 제가 이제 좀 관심 있게 보는 게 교세, 아, 세라, 교세라, 쿄세라, 아, 쿄세라, 쿄세라라고 나오네요. 그래서 요 회사가 이제 어, 이렇게 나와요. 어, 제가 지금 읽고 있는 이 분이 지은, 아, 만든 회사인데, 이제 세라믹, 예, 과거에 이제 우리도 뭐 세라믹은 많이 들어봤던 어, 용어일 것 같습니다. 그래서 어, 요 회장님이 어, 남기신 말을 마지막으로 어, 얘기 드리면서 어, 오늘 영상을 마무리할까 합니다. 요 내용인데요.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쭉 한번 다 읽어보겠습니다. 시간이 조금 걸릴 수도 있지만, 같은 능력을 가지고 같은 노력을 해도 어떤 사람은 성공하는가 하면 어떤 사람은 실패하고 만다. 이 차이는 어디에서 오는가? 똑같은 노력을 하는데 우리가 어떤 사람은 성공하고 어떤 사람은 실패합니다. 맞죠? 예. 저도 그런 경험을 많이 했죠. 사람들은 곧잘 그 원인을 운으로 돌리곤 하지만 나는 그렇게 생각하지 않는다. 운. 그렇죠. 아, 운이 나빠서 운이 안 좋은가 봐. 야, 운이 안 좋다고 생각해. 뭐 이런 식으로.
네. 바라고 원하는 바가 얼마나 크고 높으며 깊고 뜨거운가. 그렇죠. 제가 그거에 대해서 일을 하기 위해서 얼마나 높고 깊고 뜨거운가. 예. 바로 이것이 성공과 실패를 가르는 단 하나의 요인이다. 그러니까 정말 간절했냐라는 걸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예. 육십 년 전 아무것도 가진 것 없이 회사를 세웠던 나 역시 못사, 뭇사람과 같은 고민에 휩싸였다. 그러니까 교세라 창업자입니다. 왜 나라는 인간은 이리도 운이 없을까? 아, 그렇죠. 저도 맨날 그 생각하는 겁니다. 여러분도 아마 지금도 그 생각하고 있겠죠. 주식 투자했는데 아, 이게 잘 안 되네. 운이 없다고 다들 생각하고 있을 겁니다. 그렇죠? 뭔가 사업을 했는데 안 돼. 운이 없다라고 자꾸 이제 탓을 돌리죠. <clears throat> 그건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나는 최선을 다하고 내가 가진 능력치에 대해서 최선을 다 했는데 안 됐기 때문에, 그러면 나, 나에 대한 탓을 하면 내, 제가 제 스스로 너무 무능력하고 실패자라고 생각을 하다 보니까 이건 우리 인간이 가진 가장 기본적인 어떤 생명에 대한 연장을, 그러니까 우리가 살기 위한 마지막 바라기라고 생각합니다. 그 운으로, 운 탓으로 돌리는 거죠. 너 탓으로 돌리고 남 탓으로 돌리고 윤석열 정부 탓으로 돌리고 다른 사람 탓, 누군가의 탓으로 돌리지 않으면 내가 힘들어서 죽으니까. 그래요. 저는 그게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이제 요거는 좀 짚고 넘어가야 될 것 같습니다. 아마도 복권을 사도 내 앞뒤 번호는 모두 당첨되고 나만 빛나겠지. 네. 아무리 노력해도 이렇게 죄다 헛수고가 되어버린다면 차라리 다 포기하는 게 낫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자꾸 하게 되는 거죠. 그렇죠? 때때로 신의 멱살을 부여잡고 열심히 살아온 대가가 이런 것이냐, 아, 묻고 싶을 때도 있었다. 하지만 내가 물어야 할 대상은 신이 아니라 내 마음이었다. 내 마음. 그러니까 아무리 신한테 물어봐봤자 신은 대답해주지 않으니까요. 항상 내 마음에 있으니까. 넘쳐흐르는 듯한 뜨거운 열의로 진지하게 임했는가? 간절히 원하고 또 원했는가? 불교에는 사념이업, 사념이 업을 만든다는 가르침이 있다. 생각한 것이 원이 되고 그 결과가 현실로 나타난다는 것이다. 아니라는 세월을 경영자와 탁발승으로 살아오며 내가 깨달은 것도 오직 이 한 가지뿐이다. 인생은 마음의 그린 대로 되고 강렬하게 바라면 그것이 현실로 나타난다. 이제 당신의, 당신이 당신의 마음에 물을 차례다. 당신의 어떤 삶을 살고 있는가? 그러한 삶의 모습을 생생히 그리고 강렬하게 바라며 치열하게 노력하고 있는가? 스스로 한 점 부끄러움이 없이 예라고 대답할 수 있다면 당신의 상상은 곧 당신의 운명이 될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마무리된 겁니다. 아, 자. 그래서 저는 솔직히 아직 예라고 대답할 수 없어요. 좀 부끄러움이 많습니다. <laughs> 안타깝지만, 아, 많이 부끄럽죠. 제가 최선을 다하고 있냐, 뭐 정말 모든 것을 다하고 있냐라고 물어봤을 때 저는 아직 예, 부끄럽습니다. <laughs> 예라고 대답을 못하겠어요. 그게 안, 그게 제 지금 현재 위치인 것 같습니다.
더 해야 되겠죠. 열 배 노력하고 열 배 더 최선을 다해야 되는데 몸도 안 따라가고 이제 나이도 들고 의지도 꺾이고 이제 뭐 힘들고 막 그런 거죠. 예. 축구를 해도 막 이제 옛날 같았으면 하루에 막 세 시간, 네 시간을 뛰어다녔는데 이제 사십 대가 넘어가니 사십 대 중반으로 가니 두 게임만 뛰어도 막 허리가 아프고 막 디스크가 오고 막 이러니까요. 의지로만은 안 된다라는 걸 이제 느끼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이 할아버지가 이제 저 같은 놈들에게 경종을 울리는 거죠. 정신 차리라고. 늦지 않았다. 네. 케이에프씨의 창업자는 육십 세에 케이에프씨를 창업했다. 맥도날드를 만든 분도 거의 육십에 맥도날드를 전 세계 프랜차이즈 최고의 프랜차이즈로 만들었죠. 그런 할아버지들의 어떤 그런 엄청난, 어, 퀀텀 점프가 결국에는 하루하루 최선을 다했을 때 나타나는 거다. 뭐 이런 얘기를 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알겠으니 제가 할 수 있는 거는 지금 현재 다독, 예, 엄청난 책을 읽어서 음, 몸으로 뭔가 할 수 있는 일은 지금, 어, 한계가 있는 것 같고, 어, 그거 외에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은 최대한 책을 많이 읽어서 생각의 변화를 줘서 뭔가 새로운 아이디어로 새로운 무언가를 창조한다, 창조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게, 그게 언제가 될지는 모르겠지만 그 창조하는 그날까지 미친 듯이 독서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떤 건지 저도 잘 모르겠습니다. 뭐가 맞는지 뭐가 틀렸는지 어떻게 돼야 되는지 어떻게 되는 게 맞는지 아직 잘 모르겠어요, 솔직히. 근데 어, 하나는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최선을 다해서 뭔가 노력하는 거. 축구도 저도 최선을 다하고 있고요. 독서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방송도 제가 최선을 다해서 지금, 어, 여러분들께 제가 가지고 있는 지식이라든지 배운 것들, 뭔가 공감하고 싶은 것들, 나누고 싶은 것들은 최선을 다해서 이렇게 좀 나누고 있습니다. 비록 어, 부족한 부분이 있지만, 어, 좋게 봐주시고요. 앞으로도 많이 부족한, 어, 부분이 있지만, 어, 많이 응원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이렇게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